보십시오. 아, 드립하는 게 웃겨서 찾았다고 감사합니다. 근데 드립이 와 진짜 아무 말 대잔치에 오늘 제가 그 신기원을 발견했거든요. 아무 말 대잔치에 아무 말 대잔치의 지존. 제가 오늘 마트를 갔는데 그 과일칸 코너에서 마트에서 왜 막 떠들잖아요. 막 뭐 사가라고. 근데 무슨 막 바나나가 요즘 뭐 학생들 시험 기간인데 막 그 자식들 공부할 때 머리에도 좋고 막 이러면서 온갖 막 미사여구를 다 갖다 붙이더라고. 바나나 파는데. 막 그러면서 막 아재 개그도 하고 뭐 바나나를 뭐 뭐지? 바나나를 뭐 좋아하시는 분한테 갖다 주면서 바나나 안 바나나 뭐 확인해 보세요 막 이러면서 온갖 드립을 다 하길래 제가 좀 완전히 아무 말만 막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하도 신기해서 옆에 한번 가봤어요. 쓱 가봤는데 그걸 끝도 없이 계속 떠들더라고요. 그러다가는 마지막에는 느닷없이 바나나가 뭐 항암작용도 좋고 막 암 치료하시는 분들한테 좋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옆에서 아니 바나나가 항암작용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 그냥 일단 말하고 보는 거예요. 이런 <laughs> 갖다 붙일 거 계속 갖다 붙이다가 항암작용까지. 아 이제 그런 분들한테 좀 배워야 돼요. 왜 안 와? 일단 지르고 본다. 아 정력에 좋은 건 팩트인가요?
行くぞ。進め。着手する。
맞습니다. 삼 분이면 꿀 먹은 벙어리 되는데 그분들은 계속 떠들죠.
바나나 먹고 암이 나았습니다.
<laughs> 브론즈 오더님 오천 원 후원 감사드리고요. 아, 바나나가 그런 효과가 아니면 말고 마인드. 그게 아무 말 대잔치의 핵심이죠.
策がある。